1장 7, 8, 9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의 금사슬이니라. 아멘.
아멘. 잠언 1장 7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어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1장 8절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1장 9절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아멘.
치고 가세요. 오늘부터 잠언 말씀에 대해서 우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이라는 것은 대나무 침자에 찌른다, 돌침, 찌르는 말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잠언 말씀의 침. 그래서 우리가 잠언을 읽을 때 무감각한 마음을 찌르는 말이다. 그래서 잠언을 읽을 때 우리가 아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감각한 마음에서 깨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찌르는 말이다, 그런 뜻입니다. 잠언은 찌르는 침, 아파하면서 성장하는. 잠언 1장 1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 다윗의 아들이라는 것은 잠언 사무엘하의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성전을 짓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잠언 1장 1절에 다윗의 아들이 제일 처음에 나오는데 이게 권위 있는 말씀, 그런 뜻입니다. 1장 2절 읽겠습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한다 했습니다. 잠언을 쓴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는데도 목적이 있잖아요. 그죠? 잠언의 목적, 지혜와 훈계를 주기 위해서 썼습니다. 여기 지혜는 국어사전적으로 판단력 그런 뜻이고, 훈계는 책망과 바로잡음, 그런 뜻이 있습니다. 지금 청와대가 그 관악산에 가려 있잖아요. 그래서 북한에서 미사일을 쏘면 청와대를 맞출 수가 없대요. 그러나 요즘은 달라졌어요. 왜요? 이게 미사일이 호쿠마, 크루즈 미사일이 있잖아요. 이게 그대로 그 장애물을 피해서 가서 뒤에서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청와대도 위험한 상황. 우리가 경외할 때 그런 성경구절, 경외하면 따라다니면서 복 준다. 그래서 경외하는 게 참 복됩니다. 1장 4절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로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 잠언을 쓴 목적이 어리석은 자, 젊은 자와 동일하게 합니다. 어리석다, 속이 텅 비었다는 뜻입니다. 젊었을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이, 주님, 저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지혜를 달라고. 항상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총 주제가 나옵니다. 우리가 그저 국어 지문을 읽어도 항상 주제를 찾으면서 읽어야 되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듯이 잠언 1장 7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전체 주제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경외하는 것이 뭡니까? 잠언 8장 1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한다. 악을 미워한다는 것이 뭡니까? 죄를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미워하면 어찌 됩니까? 우리 달력에 나오듯이 겸손하게 됩니다. 마음이 일심됩니다. 그래서 경외해서 마음이 일심이 되기만 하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식을 주셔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외가 뭐냐? 악을 미워하는 것, 죄를 미워하는 것, 철저하게 사단교회하는 것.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크루즈 미사일처럼 따라다니면서 복을 준다 하십니다. 왜 경외를 해야 됩니까? 지식이 없으면 망한다 했습니다. 호세아 4장 6절 지식이 없으면 너를 버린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외를 하는 것. 지식이 우리에게 뭘 줍니까? 잠언 2장 10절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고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한다 했습니다. 이 지식, 여러분들 공부할 때도 그렇잖아요. 억지로 하는 것 참 힘들어요. 기다리는 것. 박무순 설교에 나오잖아요. 기차를 타고 가는데도 예쁜 아가씨하고 앉아있는 것 너무나 시간이 잘 가요. 그러나 반대로 늙은 할머니와 앉아있는 것 너무 시간이 안 간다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공부도 있잖아요. 그죠? 기쁨으로 즐거움을 할 수 있을 때 효과도 나고 잘 돼요. 왜 기쁨을 하지 못해요? 이 공부하는 목적을 모르기 때문에. 이 공부를 통해서 남에게 전도하고 하나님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그 사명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마음을 하면은 공부가 즐겁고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사명을 잊어버릴 때 공부가 힘들고 어렵고 나하고 상관없는 것이 되어버려요. 공부가 즐거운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읽겠습니다. 8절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훈계 뭡니까? 아버지의 꾸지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꾸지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애비 없이 자란 놈, 꾸지람이 없이 자란 놈, 그런 말을 하잖아요. 옛말에. 그래서 아버지의 꾸지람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여기에 보면 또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랍니다. 어머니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예, 우리가 꾸지람을 싫어하면 안 됩니다. 이 꾸지람, 그때는 굉장히 듣기 싫지만 지나고 보면은 사실 틀린 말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못 깨달았을 때, 내가 살아있을 때는 아버지의 꾸지람이 그렇게 듣기 싫었어요. 그러나 지금 아버지가 죽고 나서는 아버지의 꾸지람 하나하나가 틀린 말이 하나도 없고 그 꾸지람 속에서 나를 사랑했던 그 마음들이 하나하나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아버지의 꾸지람이 듣기 싫잖아요. 지금은 건강해서 그래요. 아버지가 죽고 없을 때 그 꾸지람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그 말 하나하나가 나를 얼마나 사랑한다는 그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내가 사람이 아니, 내가 젊었을 때 내 머리가 텅 비었을 때 그 꾸지람이 그렇게 듣기 싫었지만은 지금 지나고 보면은 그 한마디 한마디가 나를 살리는 말이었다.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언 1장 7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경외하는 것, 사단교회에 기도하는 것, 정말 내 눈에 보이는 모든 것 내 죄를 회개 기도해서 지식의 근본이 되고 미련한 자, 하나님 내 마음을 믿는 자가 미련한 자잖아요. 그래서 이 미련한 자가 지혜와 훈계, 아버지의 그 꾸지람, 어머니의 기도를 멸시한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세상에 올바른 것이 하나도 없어요. 전부 거짓말이고 거짓말 조작하고 거짓말을 뒤엎고 거짓말을 우기고 거짓말이 바른 것처럼 되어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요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했습니다. 정의와 공의가 없으면 나라가 망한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정말 모든 것 내 죄를 회개 기도해서 정말 미련한 자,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지 않는 여러분들에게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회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공의가 없습니다. 아버지 거짓말이 아버지 하나님 우기고 있고 거짓말을 바른 말이라고 하는 정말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눈물 흘리는 것, 자기를 그 유익을 위해서 마음껏 말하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불쌍히 보시사 말에는 씨가 되고 자란다고 하였는데 아버지 하나님 말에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세상 돌아가는 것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그 악한 말에 거짓말에 꾀임에 넘어가지 않는 지혜로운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모든 것 내 죄로 회개 기도할 수 있는 복 있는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전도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좀 아쉽죠? 이번 주부터는 어떻게 해서든 학생부 예배가 대면 예배로 재개가 될 거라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 또 갑자기 이렇게 또 확진자가 늘다 보니까 조금 더 연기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개인 위생 신경 쓰시고 그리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오늘부터 또 우리 설 명절 연휴가 돌아왔죠. 가족들과 함께 떡국도 맛있게 드시고요. 즐겁고 행복한 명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은 방학 알차게 보내시고요. 이로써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드림으로써 1월 30일 우리 학생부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